피부 보습력이 떨어질 땐 이 피부 질환을 주의하십시오. 얼굴이나 두피처럼 피지가 많은 부위에 가려움이나 인설이 동반되는 지루 피부염인데요. 젊은 성인의 3에서 5% 정도에서 나타나는 흔한 만성 피부 질환이자 치료가 쉽지 않은 난치성 질환으로 손꼽힙니다. 울긋불긋 홍조띤 얼굴에 가려움증까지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 지루 피부염에 대해 온에어 닥터스에서 살펴봅니다. 피부는 몸의 가장 바깥을 둘러싸고 있어 외부 환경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이때 피부 피지선에서 분비되는 액상의 지방은 모낭을 거쳐 털 구멍에서 배출돼 피부 표면의 건조함을 막아주죠. 지루 피부염은 피지 분비가 왕성한 부위에 장기간 지속되는 습진의 일종으로 두피와 얼굴, 가슴 등의 부위에 발생하는 만성 염증성 질환입니다. 초기 치료 시기를 놓치면 가려움이 심해지고 긁은 부위를 통한 2차 감염으로 난치성 피부 질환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재발을 거듭하는 피부 고민, 지루 피부염. 어떻게 치료하고 예방해야 하는지 오늘 온에어 닥터스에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지루하게 장기간 지속되는 지루 피부염의 모든 것. 한방내과 전문의 최현정 한의사와 함께합니다. 맑고 건강한 피부를 해치는 질환이죠. 지루 피부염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지루 피부염이 어떤 질환인지부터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지루피부염은 홍반과 인설을 특징으로 하는 만성 염증성 피부질환입니다. 호발하는 부위는 피지샘이 많이 분포한 부위, 얼굴이나 두피, 또 상체, 체간 등에 많이 분포하고요. 또 재발과 호전, 악화를 반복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건 왜 생기는 겁니까? 구체적으로 발생하는 원인이 또 있을 텐데요.
지루피부염이 생기는 원인은 아직 정확히 규명되지는 않았지만 여러 가지 인자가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루피부염이라는 그 지루라는 명칭처럼 피지샘이 많이 분포한 부위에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피지샘의 이상이나 피지가 과다 분비해서 생기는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로는 피부에 정상적으로 존재하는 말라세지아라는 진균이 있습니다. 이 진균과도 연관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외에도 신경계 장애나 내분비 질환과 같은 다른 병으로 인해서도 2차적으로 지루피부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말씀하신 그런 원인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양학 쪽에서 바라보는 그런 원인일 수도 있을 텐데 한의학 쪽에서는 어떤 원인들을 좀 보십니까?
한의학에서는 지루 피부염을 상열하한이라는 상태로 봅니다. 상열하한이라는 것은 이제 글자 그대로 위쪽, 인체 상부 쪽으로는 열이 오르고 또 복부 이하로는 순환이 잘 안 되고 냉증이 발생하는 열순환 장애라고 보게 되는데요. 이런 상태는 불규칙한 식습관이나 생활습관 등으로 인해서 열이 몸에 쌓이면서 배출되지 않으면서 나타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양학과 한방 쪽에서 바라보는 원인 자체가 약간은 좀 다르게 보일 수도 있겠군요. 그러면 증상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지루피부염의 가장 특징적인 증상은 홍반과 인설, 비늘 같은 각질입니다. 이 이외에도 얼굴이 붉어지거나 가려움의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요. 발적, 발진, 구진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각질 사실 너무 심하게 일어나면 그 또한 스트레스인데 이 지루 피부염 때문에 이 증상으로 굉장히 환자들 고통이 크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나 됩니까?
네, 지루 피부염 환자분들은 아무래도 증상이 발생하는 부위가 두피나 얼굴처럼 노출된 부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심리적이나 사회적 스트레스를 많이 호소하시고 심한 경우에는 대인기피증이나 우울감도 호소하시기도 합니다. 또 재발이 잦고 만성화되는 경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치료 기간 동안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받으시게 되고요. 또 도리어 이런 스트레스가 지루피부염의 증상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악순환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나라 인구의 약 3%, 100만 명 정도가 앓고 있다는 흔한 피부질환, 지루 피부염. 특히 최근에는 코로나19로 인해 마스크 착용이 일상화되면서 피부의 온도와 습도가 올라가 지루 피부염을 앓는 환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환절기나 건조한 날씨, 스트레스는 지루 피부염 증상을 악화시키는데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 자료에 따르면 연령대별 지루 피부염 환자는 50대 17.5%, 40대 16.3%, 30대 13.8%로 30대부터 50대가 전체 진료 인원의 47.6%를 차지했습니다. 지루 피부염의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피지 과다 분비와 모공의 곰팡이균, 환경적 요인, 면역력 저하, 스트레스 등이 대표적인 원인으로 추정되는데요. 특히 피지선이 발달해 피지 분비가 왕성한 부위, 두피나 이마, 눈썹, 코주위, 가슴이나 겨드랑이 등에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가려움증과 각질, 홍조 증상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괴로운 피부 고민, 지루 피부염에 대한 오해와 진실 팩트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목부터 보겠습니다. 청결하지 못한 피부가 지루 피부염의 원인이다. 사실 앞서서 원인 말씀하실 때 피지 과다 분비를 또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오해입니까? 진실입니까?
이것은 오해입니다. 불결한 피부가 꼭 지루 피부염을 발생하는 것은 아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인 인체의 열순환 장애로 인해서 나타나는 것이 지루 피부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위생과는 관계가 없다라는 말씀이시군요.
위생이 악화시킬 수는 있겠지만 직접적인 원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악화 요인이지 발생 요인은 아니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자, 두 번째 갑니다. 청소년기 여드름을 방치하면 지루 피부염으로 발전한다. 어떤가요, 이건? 전혀 모르겠어요. <laughs> 오해입니까, 진실입니까?
오해입니다. 청소년기 여드름은 호르몬 변화로 인한 피지의 과잉 분비로 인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두 가지는 엄연히 다른 질환이기 때문에 청소년기 여드름이 지루 피부염으로 항상 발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두 가지가 증상이 유사하기도 하고요. 경계가 애매하고 동반돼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여드름 방치한다고 해서 발전하는 건 아니지만 조심은 해야겠네요. 동반돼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마지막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지루 피부염에는 화장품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 보이는 피부에 나타나는 또 질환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이것도 좀 알려주실까요?
이것 또한 오해입니다. 지루피부염을 과다피지 분비만으로 생각하시고 피지 조절 제품을 사용하시려는 분들이 많은데요. 피지 조절 제품을 얼굴에 전체적으로 사용하게 된다면은 얼굴 피부가 전체적으로 건조해지기 때문에 각질이 더 많이 생성돼서 지루피부염의 증상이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지를 조절해주는 제품은 피지샘이 많은 부위, 두피나 눈썹, 코 이런 주변으로만 사용을 하시고 이 이외의 부위에는 보습 제품을 충분히 발라주셔서 유수분 밸런스가 깨지지 않도록 잘 조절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화장품 선택에 있어서는 오일 성분이 함유되지 않은 제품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런 것도 환자 입장에서 추측이거든요. 네, 어떤 화장품이 좋다더라 이런 카더라 정보 믿지 마시고요. 꼭 전문의에게 의심이 가는 내용들은 확인을 꼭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지루 피부염 환자 만나보고 진단과 치료 과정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한창 사회활동이 활발한 20대 남성입니다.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는 피부 트러블 때문에 고민이 큰데요.
코 붉은 증상과 여드름 그리고 가려움, 따가움 그런 것 때문에 오게 되었어요. 이게 여드름 흉터나 코 붉은 반점 등이 점점 더 시간이 지날수록 연해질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심해지기만 하고 너무 스트레스랑 불편하고 그래서 치료를 받게 되었어요.
어떤 증상이 불편하셔서 오시게 됐죠?
코나 볼 주변에 너무 여드름이나 간지러움, 따가움 그런 질병들 때문에 어떤 치료와 어떤 식으로 얼마나 걸리는지 여쭤보려고 왔어요.
네, 제가 질환 부위 한 번만 보겠습니다.
지루 피부염의 경우 피부에 나타나는 특징적인 증상의 모양과 분포 양상으로 진단이 가능합니다.
코 쪽에 붉은 증상이 있으시고 여드름 같은 것들이 얼굴 옆면에 좀 있으시네요.
네.
네, 선생님 지금 환자 상태는 어떤가요?
이 환자분은 1년 전부터 여드름이나 가려움, 따가움과 같은 지루 피부염의 증상을 가지고 계시던 분인데요. 1년 동안 특별한 치료는 받으시지 않으시고 방치하시다가 오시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진행된 조금 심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상태로는 코 주위에 발적이 심하시고 또 얼굴 전반에 구진 같은 여드름이나 좀 염증 반응이 많이 나타나 있는 상태입니다.
초기 지루 피부염을 방치해 증상이 심해진 상태. 한의학에서는 지루 피부염의 원인으로 비정상적인 열 순환을 꼽는데요. 몸의 열이 제대로 순환되지 못해 피부의 온도와 수분 밸런스가 깨져 피지선 활동이 증가합니다.
지루 피부염을 잘 치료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다른 질환과 동반됐다고 의심이 되거나 다른 질환과의 감별이 필요한 경우에는 조직검사나 기타 검사를 시행할 수도 있겠지만 지루 피부염은 특징적인 증상이 있고 호발하는 부위가 굉장히 특징적이기 때문에 특별한 검사 없이 단순히 진찰만으로도 진단이 가능합니다.
지루 피부염은 초기 발진이 시작됐다가 이후에 전체적으로 번지면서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는데요. 때문에 발생 초기, 병변 부위가 국소적일 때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치료는 미세 피부 치료라고 해서 피부 혈류 순환을 돕고 또 피부가 재생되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염증을 빼내고 독소를 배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루 피부염의 한방치료는 원인이 되는 열성 피지를 직접 제거하고 정상 피부 조직의 재생을 도와주는 치료에 집중하는데요. 지루 피부염으로 손상된 피부층의 재생을 돕는 약침 치료.
이거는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약침을 도포하면서 피부의 미세순환을 돕는 침치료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혈류순환을 개선하고 또 체질 개선을 통해서 면역을 안정화시키는 그런 치료를 진행하게 되고요. 혈액순환과 체질 개선을 하고 또 독소를 배출할 수 있는 다양한 한약 치료가 있습니다. 내원하시게 된다면은 얼굴 부위 피부 혈류순환이나 또 피부 장벽 회복, 또 염증 반응 완화를 하기 위한 약침 치료, 침 치료, 광선 치료 등 여러 가지 치료를 시행합니다. 또 집에서도 환부를 손쉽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외용제도 처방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침 맞으시겠습니다.
재발이 잦고 치료가 어려운 지루 피부염. 지루 피부염의 원인 치료를 위해서는 피부의 수분 밸런스를 맞춰주고 면역력을 높여 피부 조직을 재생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환자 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맞춘 한약 치료와 함께 약침, 침, 뜸 치료 등을 통해 흉터를 최소화하고 재발을 막는 치료가 중요하죠.
한방치료는 일률적인 치료가 아닌 환자 개개인의 피부 증상, 상태, 체질을 모두 고려한 맞춤 치료입니다. 침치료, 한약치료, 약침치료 등 여러 가지 치료를 통해서 면역을 개선하고 또 피부 장벽을 회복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시적인 증상 완화가 아니라 지루 피부염이 생기는 원인을 찾아서 근본 치료를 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루 피부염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 만나보고 왔는데요. 아무래도 겉으로 드러나는 피부에 발생하는 질환인 만큼 스트레스가 정말 상당할 것 같은데 만약에 이걸 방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도 좀 여쭤볼까요?
지루피부염은 초기에는 증상이 아주 경미합니다. 홍반이나 가려움, 각질 같은 증상들이 아주 가볍기 때문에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시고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치료 시기를 놓치시게 된다면은 증상이 더욱 심화가 되고 더 넓은 부위로 퍼지게 되고요. 심한 경우에는 진물과 딱지, 지루성 탈모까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증상이 가볍더라도 대수롭게 여기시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진단과 조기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전문의에게 치료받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평소에 어떻게 관리를 하는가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관리 팁도 좀 알려주세요.
가장 먼저 뜨겁고 온도가 높은 환경들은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우나나 찜질방 그리고 과격한 운동 후에도 얼굴의 피부 표면 온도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진정 케어가 필요하고 그런 환경들을 애초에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스트레스가 지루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충분한 수면과 안정 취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술, 담배와 같은 기호 물질도 삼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악화시키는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개선에 좋은 음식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좀 부연 설명 부탁드릴까요?
지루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는 음식으로는 가장 먼저 피부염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생각했을 때 몸에 안 좋을 것 같은 음식들, 인스턴트나 달고 맵고 짠 음식들, 그리고 술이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름기가 많은 음식들 피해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얼굴의 온도를 올릴 수 있는 뜨겁고 매운 음식들 주의를 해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또 염증 반응을 악화시킬 수 있는 밀가루, 유제품, 차가운 음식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되는 음식은 따로 없습니까?
노폐물을 배출시키기 위해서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주시고 또 항산화 물질이 많아서 미네랄과 영양소가 함유된 푸른 잎채소나 과일 섭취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끝으로 지루 피부염으로 스트레스 너무나 많이 받고 있는 환자분들에게 당부 한 말씀 남겨주시죠.
지루 피부염은 초기에 증상이 가볍기 때문에 초기에 치료 시기를 놓치시지 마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미연에 병이 생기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증상이 이미 생긴 이후에는 잘 치료받으시고 이후 재발하시지 않도록 치료와 함께 좋은 생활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만성적으로 재발이 잦은 피부 질환이었습니다. 지루 피부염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도움 말씀에 한방내과 전문의 최현정 한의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지 분비가 많은 신체 부위에 나타나는 지루 피부염. 가려움증과 각질, 또 울긋불긋한 얼굴 때문에 스트레스가 커지는 질환인데요. 이 지루 피부염을 악화시키는 요인에는 기름진 음식과 스트레스 등이 작용을 합니다. 되도록 이 요인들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예방에 도움이 되는 섬유질 가득한 채소와 과일 충분히 섭취하셔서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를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